기본적으로 어떻게 할 수
이게 뭐야?
진짜 개맛있어요.
맛있어? 대박. 예, 엄청 맛있어요.
선배님
이거는 팔아도 되겠다.
그 정도예요?
네, 오빠 먹어봐요.
저도 한번 먹을 수 있어요.
10개. 근데 너 칼로리, 칼로리, 칼로리.
파라파라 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저는 소유예요.
저는 최은경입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
최은경, 최은경.
최은경 AKA 최세라고 하겠습니다.
네.
오늘은 아주 가벼운 콘텐츠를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.
진짜 안 가벼운데.
아우 무거워.
저 칼로리가 가볍지 않아.
저 칼로리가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데?
네, 콘텐츠는 가볍고 입맛은 무거운 짜잔! 오뚜기 골드 마요네즈. 이 마요네즈를 사용해서 컵라면과의 콜라보레이션을 이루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말이 돼? 컵라면에 마요네즈라니.
벌써 벌써 배부른데?
혹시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?
너한테 들어봤어요.
네.
전 못 들어봤어요.
나는 맛있었어. 나는 맛있었고 이게 나만 그런 건지 궁금한 거야. 그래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니, 자기 궁금한 걸 왜 우리한테.
내가 좋게 봤는데 대바라졌네. 궁금한 게 많으면 제명에 못 살아요.
일단 열어보시죠. 최세님부터.
네. 다 된 다음에 넣는 거죠? 당연히.
약간 과자 같은 거 좋아하세요? 푹 익은 거 좋아하세요?
저 약간 과자 같은 게 좋아요.
아, 지금 넣어야죠.
하나만 하시죠.
이 하프 마요네즈 같은 거는 또 안 쳐주잖아, 우리는.
No.
그쵸.
골드가 제대로죠.
찐, 찐, 찐. 이렇게 많이 넣어요?
그렇죠. 많이 넣는 게 포인트더라고요.
요만한 거에?
네.
나 안 먹을래.
여세.
아주 대바라졌네. 반사회적인 정신을 가졌어.
어차피 정수기 물이라서. 이 정도. 자, 섞어보세요.
아, 그래 좀 봐줬다 얘가.
와.
어떤 생각이 들어요? 일단 냄새나 이런 건. 잘 섞어야 돼.
냄새는 별로 그렇게 차이 없는 거. 아, 약간 이거 치즈 넣은 것 같은 비주얼이다.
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치즈, 우유 이런 이게 유제품이기 때문에.
No.
그러니까 마요네즈가 계란이랑 식용유로 만들었으니까 <laughs> 계란이랑 계란.
네, 전문가네요. 네. 그죠. <laughs>
아!
마요네즈 좋아한다고?
봅시다.
저 마요네즈 엄청 좋아해요.
그렇죠. 평소에 마요네즈 애착 남자잖아요.
저는 감자튀김, 치킨 다 마요네즈 찍어 먹어요.
우와. 어떤 거 같아요?
마요네즈 냄새나.
자, 그럼 일단 한 명씩 먹어봅시다.
아, 난다. 아, 근데 이렇게 많이 넣는 게 맞아요?
아, 맞아요, 맞아요. 많이 넣어야 된대요.
이런 레시피가 있어요?
네, 일단 기다리시고 소유부터 먹어봅시다.
당하는 것 같은.
라면이니까 국물부터.
마요네즈가 너무 둥둥 떠다니는데? 아, 처음 먹는 게 나을 뻔했나 봐. 저 표정 보니까 못 먹겠어.
솔직히 얘기해야 돼요. 당연한 거지만. 40초 지나고.
면은 더 고소해졌는데? 더 고소해졌는데? 더 고소해졌는데?
어때요? 참 쉽죠?
이게 되게 웃기다니까? 자, 드셔보세요. 면 드셔보세요.
계속 먹는다. 계속 먹을 줄 알았지.
약간 어떤 느낌이야? 신라면 블랙 같은 느낌이에요.
여기가 LG입니다.
신라면 블랙 같은 느낌이에요.
네.
그 진하잖아요.
아, 거기에 사골 그거 넣지, 맞아.
예, 맞아요, 맞아요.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.
자유식이니까 불어 먹으면 돼요. <laughs> 말 잘 들어. 자, 말해봅시다. 네.
역시 마요네즈는 <laughs>
네.
맛있어, 맛있어?
정말 신이 만든 식품이에요. 나는 이 맛에 맞아.
<laughs> 이거 맞지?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도 이제 먹었으니까 얘기해볼게요. 나는 그냥 사발면보다 맛있었어.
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진짜 그 신라면 블랙처럼
음.
약간 진하고
지옥적인 세상을 벗어나고 싶어.
되게 고소하고.
뭔가 열받는 맛이지. 열받는데 맛있어.
가는 곳이 진정 어디인가.
약간 똠양꿍이
어? 그 얘기 많이 하더라.
아, 그래. 약간 그 식초 같은, 아,
똠양꿍이 시큼하면서 계속 이게 좀 땡기는 맛이 있는데 자꾸 국물을
먹게 된다니까?
아는 사람들.
죄책감 장난 아니지.
지옥적.
한수저 먹었는데 한 500칼로리 먹은 거.
똠양꿍인데 뒤가 고소해.
어.
음,
엄청 아는 맛인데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
맞아.
엄청 아는 맛인데.
맞아.
만약에 이게 칼로리가 관계가 없다.
음,
그럼 선택하면 뭐 먹고 싶어? 진짜 그냥 나도.
나는 이거. 이거.
이거.
<laughs>
그리고 이게 뭔가 겨울이랑 잘 어울려. 진한 게.
그러니까 이거는 죄스럽지만 얘가 더 맛있는 거야. 나는 그렇게 결론 내렸어.
맛있네.
신기하다.
얼마나 빨개졌어.
신기하다.
아니 근데 점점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적응해도 되는 것인가? 다시 먹고 싶은 맛이야.
음.
신기하다. 맛있네.
나 마요네즈 안 먹는 사람인데.
진짜?
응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귀신께 물 가져와라.
파라파라 TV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라면을 먹어보고 소감을 발표하라는 니군의.
네. 생방송 40분 전. <laughs> 론칭?
나 쌀방송 들어가야 되는데 배가 지금 부은 상황에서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저희가 먹고 맛있어서 다음에 또 먹어야겠다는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는.
네. 다이어트 중인데. <laughs> 마요네즈 짱!
아우, 라면 마요네즈 좋아요.
<laughs> 역시 마요. <laughs> 역시 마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예, 예.
시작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드셔보세요.